삼성 갤럭시 Z 폴드 오의 혁신적인 디자인과 강력한 성능에 딱 맞는 케이스를 찾고 계신가요? 바로 이 마인크래프트 블랙 범퍼 케이스는 세련된 블랙 컬러와 튼튼한 보호 기능이 결합되어 있어 스타일과 안전성을 동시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선택입니다.
Artlist dot i o.
아이폰 십오, 아이폰 십오 프로, 제트플립 오, 지폴드 오, A25, S 이십삼 에프이 등 다양한 기종에 완벽하게 맞춰져 있어 기기별 맞춤형 보호를 제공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특히 견고한 범퍼 디자인은 충격 흡수와 긁힘 방지에 탁월하며 마인크래프트의 유니크한 그래픽이 개성을 더해줍니다. 일상생활에서의 충격과 스크래치 걱정을 덜어주는 이 케이스로 소중한 기기를 더욱 오래 안전하게 사용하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